안녕하세요. LA의 정교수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전 세계 어떤 민족보다 성실하고 부지런한 한인 이민자들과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의 경제 독립과 금융 지식을 위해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자, 오늘은 테슬라의 독주, 모건 스탠리가 분석한 4가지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맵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어저께도 테슬라만 홀로 빛이 났습니다. 특별히 시가총액 1위부터 6위까지의 기업 가운데 테슬라가 6위에 해당되고요. 자, 1위가 애플이고, 2위가 마이크로소프트, 3위가 아마존, 그리고 4위가 구글, 페이스북 이렇게 순이거든요. 1위부터 5위까지의 시가총액 기업이 전부 다 폭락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저께 정말 여러분 어마어마한 사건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블루 웨이브가 현실화가 되어버렸어요. 정말 현실화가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블루 웨이브가 덮쳤는데 시가총액 1위부터 5위까지의 이 빅 테크 기업들은 완전히 폭망을 했고요. 그런데 마지막 6위 기업인 이 테슬라만 지금 계속해서 며칠째 나홀로 독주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그 이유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블루 웨이브가 완성되면 시장에 훈풍을 불어다 줄 텐데 그 이유가 결국은 부양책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어마어마한 부양책이 앞으로 계속 쏟아질 텐데요. 자, 여러분, 근데 그 부양책이 왜 하필 테슬라에게만 이렇게 좋은 역할을 하고 있을까에 대한 그 이유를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시기가 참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그림 한번 봅시다. 카툰인데요. 지금 여러 곳에서 미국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그림인데 너무 재미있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먼저 한번 읽어봅니다. Here's your stimulus check. 아빠가 자식에게 헤이, 여기 stimulus check이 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빠가 뭐라고 하냐면 only use it for essential. 야, 꼭 필수적인데 꼭 필요한 곳에 이 돈을 써야 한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빌리 no, oh no 이러는 거예요. 빌리가 아들인데요. 아들이 어디에다가 그 돈을 넣고 있냐면은 테슬라 주식에 사는데 돈을 넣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테슬라 주식이 그만큼 필수적이다라는 거, 에센셜 하다라는 겁니다. <laughs> 가장 필수적이고 가장 중요한 일인데 그 일이 바로 테슬라 주식을 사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 이 그림이 보여주는 게 부양책 지원금을 받으면은 이 테슬라 주식을 사는 것이 정말 정말 필수적인 일로 생각이 될 정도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문제가요. 얼마 전에 저희 구독자 몇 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한국의 전문 투자 전략가 몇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부양책, 즉 지원금이 그닥 주식시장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그분이 말했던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저소득층에게만 이 지원금이 지원되기 때문에 그게 주식시장으로 흘러가는 것이 어렵다, 굉장히 부족하다, 적은 수만 지원금을 받기 때문에 그 지원금이 이 부양책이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러한 그 시각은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미국을 정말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 미국에서요, 이번에 지원금이 계속해서 시리즈로 지원될 텐데요. 도대체 누가 어떤 사람이 어떤 범위로 결국 지원금을 받게 되냐면 연봉 7만 5천 불 이하의 그 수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연봉 7만 5천 불 이하의 사람은 몇 퍼센트냐? 미국 인구에. 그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그림을 보시면요. 자, 먼저 차례대로 살펴보면요. 연봉 2만 5천 불 이하의 사람들이 몇 퍼센트냐면은 42.87%가 됩니다. 대략 42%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또 뭐냐면은 연봉 50 그 K죠. 즉 5만 불 이하, 즉 2만 5천 불부터 5만 불 사이의 연봉 수혜자는 몇 명이냐면은 27.36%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연봉 7만 5천 불 이하, 그러나 5만 불 이상의 사람들은 몇 퍼센트냐면은 14.06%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걸 전체 더해보면 되지 않습니까? 전체를 플러스 해보게 되면 연봉 7만 5천 불 이하의 미국 인구는 전체를 더해보면은 무려 84.29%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미국 인구의 84.29%가 2,000불 수혜 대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84%면요, 거의 10명 중에 지금 8명 이상 아닙니까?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2,000불이면 부부가 2,000불, 2,000불 받게 되면은 4,000불이죠. 자녀가 600불이면 여러분, 이게 5,200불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한 가정에 600만 원 돈이 거의 공돈이 들어오게 되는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주식시장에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여러분 실물 경제에 도움이 안 되겠습니까? 어마어마한 여러분 이 주식시장과 실물 경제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초반에 살폈던 그 여러분 카툰에서도 보셨듯이 여러분 결국은 이 많은 부분이 테슬라 주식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테슬라의 독주는 지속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모건 스탠리가 최근에 테슬라의 그 target price를 810불에서 1232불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전망을 내놓았죠. 810불을 기본으로 해서 bull case가 되면은 1232불까지 오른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1232불까지 오르게 되면은 내년, 아, 올해죠. 올해 6월 정도에 1232불까지 뛰게 되면 거의 두 배가 뛰는 건데, 여러분 벌써 테슬라 주주분들 흐뭇하시죠? <laughs> 두 배면 지금 얼마가 됩니까? 여러분들 account에 어마어마하죠. 이게 여러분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전혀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고요. 자, 어찌됐건 모건 스탠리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네 가지 이유를 얘기를 했어요. 테슬라가 이렇게 계속 독주할 수밖에 없는 네 가지 이유를 얘기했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 이걸 지금 제가 영상을 녹음하고 있는데 지금 방금 breaking news가 들어오네요. 미국 의회가 인준했다라고, Certify 바이든 대통령이라고, 바이든 대통령을 드디어 인준했다라고 나오고요. 또 트럼프 대통령 그걸 수용하겠다, 아주 평화롭게 transition 하겠다라고까지 방금 breaking news가 계속해서 이어서 뜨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요. 테슬라 주가가 오늘 밤에 또 오를지 몰라요. 지금 잠깐 보니까 pre-market에서 벌써 테슬라 주가가 뛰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테슬라 독주에 대해서 제가 녹화를 하고 녹음을 하고 있는데 정말 테슬라가 정말 정말 독주하려나 봅니다. 자, 모건 스탠리가요, 테슬라가 앞으로 미래에 독주가 기대된다라고 할 때 네 가지 이유를 밝혔는데요. 앞에 세 가지 이유는요, 사실 테슬라 마니아라면 다들 익숙한 내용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문 내용 그대로 우리 한번 차근차근 한번 살펴봅니다. 자, 노란색 파트를 한번 읽어보게 되면요. Tesla posted better than expected delivery volume for the fourth quarter. 자, 여러분 이 얘기도 잘 아는 얘기인데요. 4분기 때 그 기대 이상의 delivery volume이 나왔다라는 거죠. 시장의 기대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런 기대치를 이루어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여러분 이 시장은 특별히 이 대표적인 여러분 이 메이저 기관인 모건 스탠리는 뭘 예상하냐면요. More deliveries now and in the future is bullish for any automaker. 자, 여러분 더 많은 delivery가 앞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미래에는 정말 더 많은 delivery가 이 테슬라가 점점 더 bullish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당연한 거죠. 이제 올해 6월 달에 베를린 공장 그리고 텍사스 어스틴 공장이 완공이 되기 때문에요. 사실 올 하반기에는 뭐 가속도가 붙겠죠. 그리고 내년에는 여러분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속도가 붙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테슬라가 더 많은 앞으로의 delivery가 시장의 기대를 더 초월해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1230불 이상을 갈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모건 스탠리가 테슬라의 독주에 대한 두 번째 이유를 밝혔는데요. 한번 읽어봅니다. Tesla raised another 5 billion in capital to support growth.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테슬라가 최근에 그 5 billion의 유상 증자를 했죠. 그죠? 그 유상 증자란 말은 결국은 그 현금 cash를 결국은 fundraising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5 billion의 cash가 확보가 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했거든요. 주가가 폭등하고 있을 때 아주 smart move를 했잖아요. 그죠? 굉장히 지혜로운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5 billion의 cash를 확보했다. 즉 총알을 확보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 빨간색으로 제가 하이라이트 했죠. 성장을 더욱더 지지할 수 있는, 즉 support할 수 있는 그런 현금 확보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테슬라가 향후 성장하는데, 즉 공장을 짓고 생산 그 설비를 설치하는 데 있어서 이 5 billion이 사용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파란색 부분은 뭐라고 하냐면요. Faster growth can help company valuation multiples. 자, 여러분, faster growth라는 거예요. 현금이 확보가 되니까 그 현금으로 더 빠른 속도로 공장을 지어가고 더 빠른 속도로 설비를 설치하게 되면 여러분, faster growth, 더 빠른 성장이 예상이 되는 거죠. 그 빠른 성장은 결국은 회사의 valuation을 올려놓는다는 거죠. 회사의 가치를 몇 배로 더 올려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모건 스탠리가 미래에 테슬라가 독주할 수밖에 없는 세 번째 이유를 밝혔는데요. 자, 노란색 부분 한번 읽어봅니다. Tesla's nascent mobility business includes things such as robotaxi services and self-driving software sales. 자, 여러분. 이 부분은요, 결국 테슬라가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이 모빌리티 비즈니스, 이 자동차 산업이 특별히 어떤 분야가 중요하냐면 로보택시 서비스와 self-driving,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판매거든요. 여러분, 이 부분도 이미 우리가 닳고 닳아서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문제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메이저 금융기관이 이것을 공적으로 밝힌 게 여러분 드물어요. 여러분, 그만큼 이 모건 스탠리나 JP 모건 같이 월가를 대표하는 메이저 회사가, 메이저 금융회사가 이걸 여러분 앞으로의 미래의 엄청난 먹거리, 즉 돈벌이가 될 거다라고 로보택시 서비스와 self-driving 이 소프트웨어, 즉 아직 여러분 지금 비즈니스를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미래의 것을 가져와서 이걸 valuation에 집어넣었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굉장히 고무적인 거예요. 이제는 메이저 기관들도 다 인정하기 시작했다라고 여러분 그 사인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 쳤는데요. 이 모건 스탠리라고 하는 메이저 회사가 테슬라의 미래 가치를 이렇게 인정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어서 보면요. The higher population vehicle in Tesla has direct knock-on impact on our Tesla network service valuation. 자, 여러분. 이 테슬라라고 하는 자동차를 사용하는 사람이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결국은 테슬라가 만들어내는 전체 이 네트워크 서비스의 valuation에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져올 거다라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사실 지금 현재 여러분 앞으로 테슬라가 자동차를 많이 팔면 팔수록, 그죠? 많이 팔면 팔수록 더 많은 테슬라의 네트워크가 생기게 되고 그 많은 네트워크를 따라서 결국은 자율주행과 로보택시를 팔아먹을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된다라는 거죠. 저 애플처럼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자, 이 이유 때문에 결국은 테슬라가 독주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모건 스탠리가 밝힌 그 네 번째 이유 한번 살펴봅니다. 참 재밌어요. We've been fielding an increased number of calls from a range of investors since S&P 500 addition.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S&P 500 편입이 됐죠. 그런데요, S&P 500에 편입된 이후에 a range of investor, 굉장히 여러분 폭넓은 투자자들이, 그죠? 그게 개인 투자자든 누구든 다 포함해서 굉장히 폭넓은 투자자들이 여러분 그 테슬라 주식에 대한 주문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S&P 편입 이후에는 테슬라 주식에 대한 주문량이 정말 폭발적이다라는 거거든요. 파란색 부분을 읽어보게 되면요. S&P 500 addition has more people checking out Tesla stock, which means more potential buyers. 자, 여러분, S&P 500에 그 편입됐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 주식을 이제는 확인하고 체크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 말은 뭐냐면요. 더 많은 potential buyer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더 많은 여러분 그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을 살려고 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이 S&P 500에 편입되는 순간 passive, 여러분, passive 펀드들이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지수에 따라 사야 되는 그룹을 제외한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히 사야 될 그 펀드 회사들은 당연히 사야 되는 건데 그 외에도 S&P 500에 편입되는 순간 이제는 테슬라 주식이 굉장히 여러분 이제 안정감 있는 주식이 됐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 주식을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해서 테슬라가 올라가는 이유가요. 생각 이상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여러분 테슬라 주식을 더 사모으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주식의 독주가 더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잠깐 또 breaking news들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의회가 바이든을 대통령으로 인준하고 나서 여러분 그 테슬라 주가가 지금 계속 pre-market에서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네요. 자, 여러분, 오늘 밤도 여러분 또 흥분하는 가운데 행복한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LA의 정교수 TV였습니다.